아, 뭘 살 수 있나 보네요. 성격 변경권? 와, 좋은 게 많이 생겼네. 스타팅 아이템. 뽑기. <laughs> 이상한 거 생겼어. 이건 뭐야? 어, 지도인가 본데? 이번 포포 서버는 진짜 뭐라 해야 될까? 되게 기술적으로 되게 좋아진 것 같아. 이거 되게 신기한 게 이거 포포 서버 디코방에 있거든요? 여기에서 채팅 치는 게 그 디코방에서도 나온다? 되게 신기해. 어, 궁금한 게 이거 디코에다가 채팅 치면은, 우와, 신기하다. 우와, 디코에다 채팅 치니까 여기에도 올라와. 선생님, 혹시 메타몽이 맵에서 젠이 되나요?
예, 예. 아, 메타몽 맵에서 챈태. 음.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아, 선생님 죄송한데요.
예, 예.
어느 <laughs> 지역에서 젠이 되나요?
그거, 잠깐만. 나 이것만 하고 알려줄게, 잠깐만.
넨. 넨.
원래는 서버 채팅 있죠?
네.
느낌표 포켓몬 치고 본인이 원하는 포켓몬 치면 나왔거든요? 근데 지금 안정성 문제 때문에 지금 잠시 내려놨대요.
아,
내일부터 거나 아니면 오늘부터는 될 듯?
그거 되면은 공지 해주나요?
아, 그럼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넨. 팔 레벨? 나나형, <laughs> 나나형님인데? 이제 내려다보네. <laughs> 어, 대빠쳐 서해도 진짜 서씨들 다 내가 나중에 패버릴 거야. 근데 우리 엄마도 서씨인데. <laughs> 생각해보니까 우리 엄마, <laughs> 우리 엄마 서씨인데? 큰일 날 소리 했네. 그러니까 셀프 탈롤라 했네. 뿌뿌. 오, 진화한다. 어, 단즈, 단즈님 캐릭터 눈 극혐이에요. 어떻게 사람 눈이 저래요? 어, 단즈님, 단즈님 캐릭터 눈 극혐이에요. <laughs> 걸렸다.
<laughs> 쓰레기 주고 튀기. 어, 이래서 삼십육 언제 찍어? 근데 저거, 아, 퀘스트구나. 일일 퀘스트 달성하면 뭔가 좋은 걸 주겠지? 아, 근데 이제 서른 마리 잡았대. 이백 마리 잡으면 뭐가 있을까? 너무 궁금하다, 진짜. 설레이는 이 마음은 뭘까? 오늘 딱 저 뭐야, 이백 마리 잡고 롤하러 가면 되겠네. 관장 한번 때려볼까? 나나 형님 배틀을 신청하러 왔어. 리자드 하나로 다 잡겠는데? 와! 미친놈이세요? 어, 미친놈인가봐, 쟤는 진짜로. 제정신이 아니야, 쟤는. 또라이라니까, 쟨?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쟤는. 이해할라 해도. 아닙니다, 사장님. 아이고, 제가 사장님한테 어떻게 돈을 받겠습니까? 아, 두 번째 체육관 관장 찾다가 쓰러지겠네, 정말. 여긴가? 야, 뭐야, 왜 피가 안 달아? 뭐지? 이십이 레벨이 아닌가? 아이, 아이. 아, 잠시만, 나 어떡해. 접고 싶어졌어. 이번엔 이길 것이야. 어? 뭐야, 데미지 이번에 잘 들어가네? <laughs> 이거 일부러 이렇게 나오는 건가? 죽어라, 뭔가. 아, 이 대 템템버린을 쓰러뜨렸다. 아, 조각 어떡, 어떻게 왔나요? <laughs> 미친놈이세요? <laughs> 아, 미친놈이네, 진짜. 아, 또라이인가봐. 아, 진짜 너불이 이해가 안 돼, 쟤는. 아, 아, 진짜, 진짜, 진짜 또라이야. 뭐야, 여기 맞아? 지도에는 여기라고 돼 있거든?
똘복이야? 또르박지. <laughs> 포켓몬, 포켓몬 맞게 잘 뽑았네. 나시. <laughs> 포켓몬, 아, 포켓몬이 주인하고 되게 잘 어울리게 해놨다. 삼 대 김돌복을 쓰러뜨렸다. 사 대는 누굴까요? 뿌뿌. 이야, 리자몽 만든다. 나이스. 리자드 진화. 리자몽. 탈 수 있는데요? 어, 탈 수만 있고 날 수가 없네. 이런 쉣. 넌 리자몽이 아니다. 쉣. 날질 못해. 날질 못해. 우와. Hi. 날지 못하는 리자몽이에요. <laughs> 날개를 활짝 펴고 세상을 자유롭게 날 거야. 노래하며 춤추는 나는 아름다운 나비. 배경음 없어서 되게 허전하다. 그래서 노래를 틀고 싶은데 편집에는 차라리 브금 없는 게 편집자 입장에서 더 좋을 수도. 어? 아, 일일 퀘스트 깼구나. 돈 존내 많어. 로얄. 누군가의 귀. 누군가의 모자. 뭐야 이거 내, 내 캐릭터 귀 아니야? 음, 모자 진우님 거의 귀는 내, 내, 내 캐릭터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퀘스트도 깼고 세 시간이나 했다. 그거 내일 하러 와야겠다. 어, 코고미. 죽어. 사람들이 자꾸 너 닮았대잖아. 죽어버려. 아, 나 진짜 죽어. 사라지라고. 내 눈에 띄지 마. 가만두지 않는다. 아니, 얘는 죽여도 죽여도 계속 나오네. 죽어. 죽으라고. 정말 흔하디 흔한 포켓몬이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